2025년 2월 13일 사천시 관광 구경, 삼천포대교와 사천 바다케이블카, 실안낙조, 남일대 코끼리바위, 선진리성 벚꽃, 와룡산 철쭉, 봉명산 다솔사, 사천읍성 명월, 비토섬 갯벌, 용두공원과 청룡사 겹벚꽃, 봉명산 다솔사에 갔다가 비토섬 갯벌에 지금 현재 위치, 사천우주박물관, 사천항공우주과학관 거쳐서 무지개빛 해안도로 쭉 타고 내려와 사천 바다케이블카를 타보고, 그리고 여기 남일대 해수욕장의 코끼리바위, 대한민국 100대 명품숲 다솔사 명상숲, 다솔사 소나무숲이 100대 명품 숲으로 또 표시가 돼 있었다. 그리고 세상 일은 부딪혀 봐야 된다. 진주에서 그렇게 눈이 많이 와서 사천도 눈이 많이 왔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기행을 끝내고 갈까 했었는데 눈이 거의 안 내려서 일단 와봐야 되는 것들이. 저녁 때에다가 절에서 틀어놓은 그 절 음악이 같이 어우러져서 아주 호젓한 그런 분위기를 자아내고 있구나. 대학로는 다솔사의 중심이 되는 건물인 정렬봉을 알 수 있고, 1700년대 지었다는 대학로, 한 나무로 안 하고 중간에 선반식을, 그렇지. 뒤에 차나무를 많이 재배를 하고 있다. 이쪽에도 있고. 만해 한용운 선생이 이곳 12년간 은거하면서 항일 비밀결사단체인 만당을 조직했다. 영신교.
다솔사 뒤에 전부 다 차밭을 심어서 차 문화를 발전시킨 그런 장소다. 곤양읍성 큰빛 품은 거울 국도로 가다가 곤양면이 나왔는데 갑자기 큰 불길이 나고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어서 무조건 틀어서 들어와 봤더니 지금 정월 대보름 큰 행사를 치르고 있다. 여기는 먹거리 장터도 서 있고 에헤, 참 재밌는 거 다 본다. 전통적으로 해온 거니까 이렇게 하는 거죠. 많은 관계자들이 나와 있고 나무도 주워 던지고 또 기름도 붓네. 배 불타라고. 경남 사천 곤양면 사람들의 대보름 명절 쥐불놀이 전체적인 분명히 여기 탑을 세워갖고 쓰러지면서 탔을 텐데 그런 조각들이 많이 있다. 다 못 봐서 조금 아쉽지만. 비토교를 건너가는구나. 자, 건너가보자. 지금 현재 6시 32분. 사천시 다솔사를 지나 여기 비토섬에 들어왔다. 네, 여기 와보니 이 방파제를 아주 멋있게 장식해 놓은 것 같아서 걸어보지 않을 수가 없어서. 야, 이놈들아, 너희들이 누구냐? 비토 로드로, 비토 용궁으로 가고 있는 거냐? 바로 일출이 시작됐다. 그리고 여기는 비토섬의 해양낚시공원, 조그만 섬이다. 자, 아침 해가 뜨고 있다. 오늘 또 활기차게 움직여보자.
토끼와 거북이 이야기가 있는 비토섬의 월등도에 바로 앞에 왔는데, 아, 안 되는 모양이다. 안 되는 모양이다. 여기 지금 물살이 보이듯이 물이 넘어가고 있는 상황이야. 물이 들어온다는 증세다. 이거 건너갈 때까지 기다린다면 한 4시간 기다려야 될 수 있다. 토끼와 거북이를 밟아보지는 못하고 그냥 가야 되겠다. 비토섬 월등도 이제 완전히 물이 차버렸다. 비토섬은 서포 비아골 특화거리라고 해서 이렇게 굴을 특화거리로 해서 주차장, 그리고 이게 맞을까 싶은 이름 낙지포항, 아마 새로 만든 것 같은데, 그리고 낙지포항역 그 뒤로 비토섬 낚시공원이 보인다. 사천대교를 지나야 됩니다. 진주 사천. 바다는 고요하고 조용하니 좋은 날이다. 항공우주박물관 종합안내도 쭉 가서 에비에이션 센터 안보전시관, 기내 탑승체험, 대통령 전용기 전시관 거쳐서 비행기하고 무기류가 많다. 대한민국 코드원, 일명 코드원이라고 부른다. 대통령 전용기 변천사. 제일 마음에 드는 차는 지프차다. K3 지프. 항공우주박물관 비행기가 많이 전시되어 있구나. 온통 비행기로 채워져 있어서 무엇을 보아야 할지 모를 정도로 많은 자료들을 가지고 있고, 대한민국 최초의 비행선.
1990년 6월 26일 전쟁 일어난 74곡기에는 폭탄고리를 장착.
2층에도 온통 비행기.
사천 항공우주과학관 이를 두 장, 아직 한 장 남았나요?
네, 더 하셔도 됩니다.
<laughs> 예, 스타트.
네, 주말에는 이제 사람들이 많아서 여기가 북새통을 이루고 줄을 줄 서 있거든요.
아,
그때만 뭐 그런 거고 하셔도 됩니다.
예. <laughs> 이렇게 놓고, 여기 놔두고 스타트. 어느새 다 날라가 버렸네. <laughs> 자, 이번엔 이렇게 생긴 종이 비행기를 딱 꽂아 놓고 스타트 버튼을 누르면서 요 가운데 빨간 것이 내가 날리는 것이다. 이륙, 1단 분리, 페어링 분리, 2단 분리, 3단 전환, 의성 분리, 누리호, 나로호, 사천 에어쇼.
앞에 동그라미 보이시죠? 비행기 타고 조종하면서 통과하실 거예요.
비행기의 속도가 170이 넘을 때
자, 잡으세요. 네. 몸으로 당기면 위로 올라가고 내리면 내려가고요.
예.
오른쪽, 왼쪽 움직일 수 있어요. 자유비행으로 글자 바뀌면 그때부터 조종 시작할게요.
예, 지금 조정되고 있는 거나요?
네, 지금부터 움직이시면 돼요. 아까는 자동 조종이라서 따로 움직이시면 돼요.
공중에 떠 있네요, 지금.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동그라미 찾으시면 돼요.
<laughs>
오, 하늘 위로 올라가셨어요? 밑으로 조금 내려갈게요. 동그라미 보이시죠? 거기로 통과하실게요.
보도개 옆에 보이는 계기판이 좌세계입니다. 좌세계는 비행기의 상승 및 하강 상태와 피치 회전 상태.
네, 옆에 동그라미들 보이시죠?
어떻게 하면 꺼요 이제?
네?
마지막 비행기는 착륙입니다.
어떻게 하면 끌 수 있어요?
아직 시간이 안 끝났어요.
착륙을 위한 자동 조절됩니다.
아, 시간이 돼야 되는 거예요?
노란색 계속 보세요. 이거 노란색이에요. 끝났습니다.
예, 여기 비행기 여기 내리네.
올라오시면 돼요.
<laughs> 예, 아이고 고맙습니다.
올라오시면 됩니다.
항공우주박물관, 사천항공우주과학관, 출구, 선진리성, 벚꽃이 만발한다는 선진리성, 사천 선진리성 문화재 자료. 사천 선진리성은 임진왜란 때 일본놈이 지은 왜성이다. 왜성이라 그런가 온통 벚꽃나무네. 이충무공 임진왜란 때 세워진 성문을 복원했다. 빙 둘러 성이 있고 다 벚꽃을 심어놔갖고 왠지 기분이 좋지는 않다. 충령비, 충령비 안내문. 이충무공 사천해전 승첩기념비. 네 가운데를 다 돌로 쌓아서 위가 평평한 곳이 있는데 망루 같은 거를 만들지 않았을까 생각해 본다. 자, 이 무지갯빛 해안도로를 올라오고 이 가해로 왔다. 자, 지금부터 무지갯빛 해안도로를 가보지. 얼마 저기 멀리 다리는 사천대교, 무지갯빛 해안도로. 이게 얼마나 오래 길게 만들어져 있을까는 가봐야 알겠지만은 상당히 예쁜 건 사실이에요. 우리가 흔히 이런 일을 할 때는 야, 이 정도면 대단하다, 이 정도면 됐다 할 때까지 하는 거는 모든 사람들이 다 하는 내용들이다. 그런데 그것을 극복하고 두 배로, 세 배로 일을 했을 때 사람들이 감동을 하게 될 가능성이 높은 것이다. 이렇게 자기 마을 앞에만 딱 해놓지 않고 여하튼 전체적으로 사천시에서 했겠지만 이렇게 길게 해놓는다는 자체가 감동을 주는 무지갯빛 해안도로다. 사천대교가 점점 가까워지고 있다. 자, 거북선 체험마을이 있네. 보시면 그래, 사천대교 밑에 주차장도 있고, 사천대교 지나고서도 계속 무지갯빛 해안도로가 이어집니다. 여기는 동그랗게 돌로 막아놨는데 독살 형태인데 물이 잘 빠져나가지는 않을 것 같다. 해안도로야, 해안도로야. 기가 막히다. 바다 중간에 저건 뭐야? 한번 저기는 가봐야 되겠다. 뭔지 한번 시설을 확인하고 가야 되겠다. 사천 대포 어촌계. 이곳은 어항에 이렇게 방파제가 있는데 이렇게 다리를 놔갖고 저쪽 그 사구지대까지 연결을 해놓고 사람들이 찾아올 수 있게 만들었다. 그 이유는 뭔가 생각을 해보니 이 안에 지금 식당이 잘 되고 있는 상황인 것 같다. 조그만 지역이어도 아이디어를 잘 쓰면은 사람들이 흥미를 끌 수가 있다. 이곳은 그냥 세멘트에다가 색깔을 이렇게 알록달록 예쁘게 무지개 칠을 해. 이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다. 아주 좋은 아이디어. 꼭 세워야 할 필요는 없으니. 좋다. 자, 지나간다. 여기는 난간대도 색깔을 예쁘게 칠해버렸다. 난간. 이것도 좋은 방법 중에. 삼천포 대교, 그리고 케이블카 탑승장. 여기는 대방정류장이다. 대방정류장.
문이 자동으로 닫히고 출구를 벗어나고 있다. 어이구, 높다. 볼만하다. 사천시. 섬을 휘돌아치는 것을 이용해서 죽방렴을 세운 것이 아주 이채롭다. 멋있다. 사천 시내가 다 보이고 멋있다. 동물원. 사천 바다 케이블카의 초양 정류장은 조그만 섬에 여기 이렇게 회전 대차라든가 아니면 여기에 회전 목마, 아니면 저쪽 안쪽으로는 동물원 이런 것이 다 위치를 찾아오고 있어서 가볼 만한 곳이 바로 요거, 이 하얗게 천으로 덮여있는 요것인데, 그것보다는 여기 와서 죽방렴을 보는 게 일반인들이라면 가장 낫겠다. 고려시대부터 전해 내려온 어로 방식이다. 끝에는 둥그스름하게 해서 한번 물고기가 들어가면은 빠져나오지 못하도록 이렇게 만들어 놔서 주로 죽방렴은 멸치잡이를 하는데 쓰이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다. 바로 이 집에서 옛날부터 이 집에서 요거를 이렇게 아이디어를 써서 잡고 있었구만. 그나저나 바람도 하나도 안 불고 정말 좋은 바다다. 아이고, 이렇게 좋은 바다가 있네. 저기 조그만 섬들이 있는 그 사이사이에 죽방렴이 다 있네. 그래서 물살을 이용한 죽방렴을 지금 여기다가 다 그물처럼 설치를 해놨고, 라마, 타조 뭐 그런 것들이 있구나. 뭐 여우, 양. 자, 이제 대양 휴게소를 거쳐 각산 산 꼭대기로 올라와 보자. 각산을 향해서 올라라 올라라. 각산 정상 408m.
아, 여기 옛날에 봉수대구나.
여기는 봉수대.
봉수대.
각산 봉수대를 지키는 막사가 여기 있다고 그래서 한번 가봐야 되겠다. 봉수군 막사, 봉수군 가옥, 봉수대 창고, 각산 봉수대. 이야, 어떻게 생겼을까? 궁금해진다. 산꼭대기다. 막사라기보다는 허름한 집이겠지 뭐. 아이고, 다른 곳에서는 못 본 특별한 건물이긴 하다. 자, 뒤는 어떻게 생겼느냐? 바로 위에 봉수대가 있고, 요거는 또 봉수대 창고, 전쟁 기구와 불과 연기를 피우는 재료. 자, 봉수대 또 올라가 보자. 문화재 출입 접촉 금지, 건드리지 말 것. 출입 금지. 봉수대 막사다. 경치는 좋았겠다. 눈이 부시게 푸르른 날은 그리운 사람을 그리워하자. 저기 저기 저 가을 꽃자리 초록에 겨워 단풍 드는데, 눈이 내리면 어이하리야, 꽃이 또 피면 어이하리야. 내가 죽고서 내가 산다면, 내가 죽고서 내가 산다면, 내가 죽고서 내가 산다면, 눈이 부시게 푸르른 날은 그리운 사람을 그리워하자.
저기 저기 저 가을 꽃자리 초록에 겨워 단풍 드는데. 에스컬레이터가 조금 길다. 저 끝에가 코끼리 바위 있는 그 틈새가 조금 보이긴 한다. 여기는 사천의 남일대해수욕장. 아주 좁다. 여하튼 모래는 많이 밀려서 올라와 있다. 해변이 길이가 짧으면 여름날의 낭만도 짧다. 그런 생각이 든다. 이 앞에 작은 물고기, 아주 새끼들, 치어들이 엄청나게 떼가 몰려있구나. 숭어 새끼들이 아닐까 싶다. 자, 한번 코끼리 바위로 가봐야지. 코끼리 바위 가도록 이렇게 다 데크길 쭉 해놨구나. 자, 코끼리 코. 사천 남일대 코끼리 바위. 여기서부터 이렇게 코끼리 몸체라고 보고 요거는 코끼리 코라고 명명을 한 것이다. 요 앞에는 남일대해수욕장. 거기서부터 주차를 하고 걸어왔다. 이렇게 해서 코끼리 바위 완성. 자, 무사히 사천 기행을 마치고 2025년 2월 13일을 이제 마감하고, 윤슬은 빛이 하늘에서 떨어져 갖고 물이 튀어오르듯 빛이 튀어오르는 그런 형상이다. 파도에 부서지는 윤슬.